자, 봅시다. 자, 등비수열 에이엔이다라는 것은 이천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승. 자, 이걸 질문했다는 것은 뭐 식으로 풀려고 했었었겠죠? 뭐 실제로 이것들 다 곱해서 맞지?
네.
근데 이건 좀 발상이 들어가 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일보다 큰 수를 곱하면 그 수, 원래 수가 커져요, 작아져요?
커져요.
맞죠? 초딩 때 배웠던 거잖아. 어떤 수에다가 일보다 큰, 이게 양수라는 가정하에 어, 일보다 큰 수를 곱하게 되면 더 커지고요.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하게 되면 더 작아지겠죠.
작아져.
그러면 계속 곱해 나가요.
네.
그럼 곱한 값이 누적이 되겠지, 맞지?
네.
처음엔 이천을 곱하고 그 다음은 뭐 천을 곱하고 그럼 커졌지.
음.
이천보단 천을 곱하면 더 커지지.
네.
그 다음 오백을 곱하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을 곱하고 계속 일보다 큰 수를 곱하게 되면 t 값은 계속 커지겠지.
네.
근데 언제까지 커지냐? 에이엔이 새롭게 곱해진 에이엔이 뭐가 되는 순간 전까지?
일보다 작아지.
보다 작아지는 순간 전까지가 최대값이 되는 것이다.
네.
이런 발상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이해 갔나요?
네.
그것만 이해하면 문제는 끝이 나요.
음.
실제로 최대값을 찾으란, 뭐 찾아올 수도 있겠지만 너무 숫자 클 것 같고 최대가 될 때까지가 언제까지야? 라고 하면 일보다 작아지기 직전. 이해 갔나?
네.
그럼 언제 일보다 작아져?를 찾아오면 돼요.
음.
그럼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이천분의 일보다 작다. 어, 이의 n 빼기 일 승분의 일, 이천분의 일보다 작다. 여기서 설명할 게 있어요. 모든 걸 다 외울 순 없어요. 계속 끌고 가야 될 개념들이 기본 개념이 많아. 부등식은 절대로 양변 역수, 양변 제곱 안 됩니다. 안 된다고 말해요. 다만 양변이 모두 양수면 양변 제곱해도 되고 양변 역수 취해도 된다고 해요.
네.
그럼 양변 역수, 어, 이제 양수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래서 양변을 모두 역수를 취해도 된다. 그럼 부등호 방향 당연히 바뀌겠죠. 그렇게 되면 n 어차피 자연수니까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외워야 되지?
네.
이의 십일 승이 이천사십팔. 그때부터 커지지?
네.
그럼 속지 마. n 빼기 일이 십일 이상부터.
아.
맞지?
네.
이의 십일 승이 가능한 거니까 n 빼기 일이 십일 이상부터.
음.
그래서 n이 십이부터.
음.
됐나요?
네.
최대가 될 때? 아, 아, 쏘 조심하셔야겠네요.
어. 네.
최대가 되는 순간은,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영, 그러니까 일보다 작아질 때가 제십이 항부터 일보다 작아지잖아요.
아. 네.
그러면 티엔, 이 모든 걸 곱했을 때 최대는 티 십일까지 되겠죠.
아. 네.
중요하네요.
음.